우리가 이제 매매를 하다 보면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호가창이라는 거. 호가창. 호가창이라는 것들은 어떤 거냐? 호가창은 일단 키움증권 기준으로 0111, 0111 화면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호가창이라는 것이 나오기 시작해요. 호가창. 이 호가창은 뭐냐면 사람들이 매수와 매도를 하는 것들이 실제로 어떻게 체결이 되고 얼만큼의 매수를 대기를 하고 있는지 얼만큼 매도 대기를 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곳이에요. 매수 대기, 매도 대기, 그 다음 현재 가격은 얼마인지, 얼마에 익절할 수 있는지, 얼마에 익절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얼마의 매도벽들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호가창에 대해서 읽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읽는 방법을 알아야 내가 호가창의 분위기를 알 수가 있고 내가 익절할 상황인지 아니면은 손절할 상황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또는 지금 추격 매수를 해야 될 텐지 또는 분할 매수를 해야 될 텐지 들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 끝까지 영상들을 시청해주셔서 배워간다 하시면은 앞으로의 매매할 때 호가창에 대해서 당하는 일은 없을 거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가창을 왜 알아야 되냐? 호가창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게 차트예요. 그리고 차트에서 시그널들이 나와요. 그리고 그 시그널이 우리에게 수익을 가져다줘요. 그러면 모든 것들의 시초는 어디다? 거래가 시작이 되는 호가창에서부터 시작이다. 차트를 만들어주려면 미리 이미 체결이 돼야 되는 거고 그 체결은 호가창에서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 호가창에서 체결되기 전까지 시그널들이 나오는데 그 시그널들이 우리 초보자분들, 중수분들, 고수분들께서 간단히 몇 개만 볼 수 있으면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근데 그런 것들이 호가창이 너무 빠르다. 아, 내가 이걸 왜 봐야 되냐? 아, 여기서 도대체 뭘 볼 수 있는데 이걸 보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걸 봐야 안다라는 거 먼저 좀 말씀 좀 드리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호가창에 대해서 보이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위에, 여기 위에 같은 경우에서는 매도 잔량이라고 해요. 매도 잔량. 여기 오른쪽에 왼쪽에 나와 있는 게 매도 잔량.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들. 여기 보시면은 딱 선 있죠, 선. 여기 선. 이 선을 기준으로 위에서 보면은 매도, 밑에서 보면은 매수. 그래서 밑에 있는 애들은 매수 잔량이라고 표현하고 위에 있는 애들은 매도 잔량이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이 잔량들의 합계가 어디 나오냐? 여기 밑에. 여기 11,981, 11,982가 매도 총 잔량이라는 겁니다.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건 뭘까요? 매수 총 잔량. 31,272주가 여기 있는 매수 총 잔량의 합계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뭘 알 수 있냐? 매도 총 잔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
매수 총 잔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좀 더 높다를 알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뭘 기준으로 보냐? 서로가 서로의 기준으로. 매도 총 잔량이 매수 총 잔량보다 높으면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고, 매수 총 잔량이 매도 총 잔량보다 높으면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다 라는 기본적인 흐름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왜 그러냐? 아니, 매도 총 잔량이 많으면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이 판다는 얘기인데? 역으로 생각해 볼게요. 사람들이 많이 파니까 누가? 개인 투자자가. 개인 투자자가 많이 팔려고 대기를 해놨으니까 세력들이 이걸 잡아먹었을 때, 즉 매수 물량으로 요 물량들을 다 사줬을 때 개인 투자자는 팔고 세력들, 즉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사니까 주가가 올라가겠죠. 반대로 생각해볼게요. 개인 투자자가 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이 이 살려고 하는 물량에다가 물량들을 다 던집니다. 그럼 어때요? 주가가 하락을 하죠. 왜? 개인 투자자는 자꾸 살려고 하고 외국인 기관들은 팔려고 하니까. 이 흐름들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어떻게 된다? 개인 투자자가 살려고 하면 떨어지고 개인 투자자가 팔려고 하면 올라간다. 그러니까 요런 흐름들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런 흐름들이 나오는 게 어디냐? 바로 왼쪽에 있는 미니 체결이라는 곳입니다. 미니 체결. 여기서 실제로 주가가 얼마 몇 주씩 체결된지 알 수 있어요. 요거를 더블 클릭해보면 미니 체결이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미니 체결 0120 화면이에요. 요걸 더블 클릭하면 나옵니다. 나오게 되면은 몇 시 몇 분 몇 초에 얼마 가격에 실제로 몇 주가 체결됐는지 나와요. 빨간색 글씨, 여기 있는 빨간색 글씨는 매수 체결량이고 파란색 글씨는 매도 체결량이에요. 자, 이거 한번 볼까요? 3시 19분 47초에 58,200원짜리쯤에서 한 주가 매도가 됐다는 뜻이에요. 이 가격대에 한 주를 누가 매도를 한 거예요. 그럼 반대로 여기서 3시 15시 19분 50초에 87,200원에서 256주를 샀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여기서 볼 수 있다라는 거고, 평상시에 100주, 200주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던 녀석이 갑자기 거래량이 갑자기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몇 주씩이냐면 뭐 대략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2000주씩 뭐 이런 식으로 평상시에 100주, 200주만 갑자기 거래가 되던 애가 막 2000주씩 매수가 나오고 2000주씩 매도가 나와요. 그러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 물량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받쳐놓은 거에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2000주를 던져준 겁니다. 즉 평상시에 거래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주가를 팔아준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거대 매도 물량이라고 그래요. 거대 매도 물량. 자, 기억해 놓으세요. 거대 매도 물량. 거대 매도 물량들은 평상시에 거래되던 것보다 5배에서 10배 이상 가격대로 따지면 1억대 이상 나오는 경우, 1억대 이상 나오는 경우에 물량들을 던져주거나 사주면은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팔아주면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요. 왜? 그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 단가이기 때문에 사주거나 팔아주는 건데, 많이 팔아줬다는 얘기는 그만큼 그 자리가 위험한 자리거나 고점 부근이란 얘기예요. 반대로 사줬다는 얘기는 그만큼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고 이 정도면은 저점이라 판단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대 매수 물량이 들어오거나 나가는 물량, 거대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 좋고 거대 매도 물량으로 나오게 되면은 주가가 떨어질 확률이 높다. 그래서 물량대들을 잘 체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를 이 미니 체결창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 내가 매수를 했는데 거대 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아, 이 종목 홀딩해도 되겠구나. 반대로 거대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은 아, 이 종목 떨어질 확률이 있으니까 빨리 정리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끔가다 저희 시청자분들이 질문 주시는 게 있어요. 체결창을 봤는데 검은색 글씨는 뭔가요? 이 글씨는 VI 걸렸다가 풀렸을 때 또는 마지막 종가 기준으로 체결된 금액들이에요. VI가 걸렸다가 풀렸을 때 종합해서 금액대들이 나오기 때문에 누가 사거나 판 게 아니라 살려고 하는 사람과 팔려고 하는 사람이 가운데서 만나서 체결이 됐기 때문에 검은색 글씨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검은색 글씨는 아, 그냥 이 사람들이 한 군데서 만나서 팔았던 곳이구나 라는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서 뭐 시가, 고가, 저가, 뭐 기준가격, 뭐 상한가, 하한가 다 볼 수 있는데 VI 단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VI 단가는 여기 예상, 수량이라고 나와 있는 데 있죠. 요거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정적 VI 발동 예상가라고 해서 얼마 정도가 올라오게 되면은 상승 VI가 될지, 얼마 정도가 내려가면 하락 VI가 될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체크하시면 종목들 대응하기 편하다라는 거. 전반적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처음 보셨던 분들은 아무래도 오늘 호가창 분위기에 대해서 용어들을 좀 짚고 넘어가는 거다 보니까 처음 듣는 용어들이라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오늘 들었던 용어들, 거대 매수 물량, 거대 매도 물량들을 제가 또 온라인 방송에서 보면서 설명을 또 드릴 예정이니까 어려우신 분들은 온라인 방송 많이 참여해 주시고, 거대 매수 물량 마지막으로 포인트만 짚어드릴게요. 자, 우리 매수 매도 체결창에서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것들, 거대 매수 물량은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 거대 매수 물량은 평상시 거래되던 금액들보다 5배에서 또는 10배, 금액대로 따지면 1억대 가량 물량들이 들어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대 매도 물량은 주가들을 그만큼 팔아줬다는 얘기고 평상시 거래되던 물량대 비해서 5배에서 10배 정도가 넘게 매도가 나왔을 때 또는 가격대가 1억대 넘게 나왔을 때 거대 매도 물량이라고 한다. 거대 매도 물량이 나오면 주가 하락할 확률이 높고, 매수 총잔량이 총잔량 얘기해드릴게요. 매도 총잔량이 매수 총잔량보다 높으면, 자, 밑으로 따지면 왼쪽이 오른쪽보다 높으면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고, 매수 잔량이 매도 잔량보다 높으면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높다. 즉 오른쪽이 왼쪽보다 높으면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부분만 좀 체크를 해주시더라도 대응하기 편하니까 마지막까지 이런 것들 잘 체크해서 우리 호가창 분위기를 읽을 줄 아는 개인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더 좋은 강의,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